Happy New Year! 여러분 너무 보고 싶었어. 오늘 해외에서 오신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Is there any international fans tonight? I know, I know, I know 日本の皆さんはありがとう。 For other Chinese fans, 谢谢。 난 지금 어떻게 끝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시작을 했는데 오프닝이 좀 길었네. 구독자분들 사랑해. 다들 어떻게 새해는 잘 보내셨나요? 저는 열심히 일만 했습니다. 12월 31일 마지막 날에 호주에서는 불꽃 축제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게 뭐 살면서 흔치 않은 기회니까 이제 가려고 계획을 했는데 이제 헤드 셰프님께서 오시더니 너 혹시 그 연말에 31일 날 밤 12시까지 일해줄 수 있겠냐. 다른 셰프분들은 다 집에 가는데 딱히 크게 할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안 된다 했죠. 그러고 이제 불꽃축제를 보러 갔는데 생각보다 quality가 너무 아쉬웠어요. 부산 광안리에 불꽃축제 할 때 사실 그 quality에 비하면 여기 멜버른 불꽃축제는 수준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 그냥 일할 걸 그랬어요. 그냥 주방에 있는 튀김기에다가 저 기름에 얼음 막 부어가지고 터지면 그게 불꽃축제지 뭐 있나. 어쨌든 이렇게 새해도 밝았고 많은 분들이 이제 보통 초에 호주를 많이 오시는데 주변 분들 보니까 3월 달에 보통 많이 오시더라고요. 나도 3월 달에 오기도 했고. 그래서 올해 초는 이제 호주 관련된 생활 팁들이나 따끈따끈한 신상 정보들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와서 돈 아끼고 싶어요? 돈 많이 벌고 싶다고? 호주에서 돈 많이 버는 건 사실이지만 이 나가는 것도 많아. 그동안 호주 살면서 느꼈던 돈 모으는 작은 팁들 몇 가지 좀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이제 호주에서 한국에 올 때 경유를 하는 걸 정말 추천하거든. 이 장점이 뭐냐? 경유는 가격이 저렴해요. 그 다른 나라의 기온도 한번 느껴보고 거기서 좀 스트레칭도 하고 좀 밥도 먹고 그렇게 휴식하는 것도 나는 진짜 괜찮다고 보거든. 그래서 웬만하면 처음에는 경유를 해. 거기서 일단 1차로 돈을 좀 아끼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경유를 할 때 그날에 뭐 전염병이 돈다거나 아니면 뭐 정치적인 상황, 뭐 여러 상황들 때문에 그 나라에 입국조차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저는 그때 싱가포르 경유를 한번 샀다가 코로나 때문에 비행기표 날려서 외국 항공사에 이제 국제전화로 막 따지니까 이제 반 환불 받았어요. 나머지 반 날렸어. 그래서 그런 것들 잘 확인하시고 이제 경유해서 호주에 왔다. 저는 또 이제 돈을 아끼려면 무조건 호스텔이야. 에어비앤비 가시는 분들도 많지만 호스텔은 이제 여러 사람들이랑 같이 쓰는 그런 불편함이 있긴 한데, 근데 저는 장점이 훨씬 더 많다 생각하거든요. 돈 절약하는 건 당연한 거고, 호스텔에서 맺어진 인연이 저는 아직까지도 그 친구들이랑 연락도 하고 있고 만나고 있고, 워낙 이제 다양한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뭐 호주에 대한 정보들도 많이 얻을 수 있고, 초반에는 숙소, 비행기값 이런 것들만 좀 많이 빠져나가니까 잘 확인해 보시고, 역시나 돈이 제일 많이 나가는 곳 어디냐면 집값이랑 밥값이다. 요거 두 개만 아껴도 크게 돈 saving 할 수 있으니까, 처음에 내가 호주 와서 식비를 아끼려고 어떻게 했냐, 버거킹, KFC, 뭐 도미노 피자, 피자헛 뭐 요런 그 대형 프랜차이즈 음식점들이 매달 새로운 할인 쿠폰이 나와요. 매일 저녁에 내가 버거킹을 갔어. 무슨 미니 와퍼 그 뭐 할인하더라고. 그것만 맨날 먹었는데 나중에 되니까 이 피부가 완전 뒤집어지고 몸이 점점 나빠지는 그런 느낌이 확 들더라고. 그래서 요건 안 되겠다 해서 유럽에서 유학을 간 친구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대학생활을 하면서 돈을 아끼려고 파스타를 삶아서 소금만 뿌려 먹은 거야. 저는 그렇게까지 못하겠고 파스타랑 토마토 소스 거의 그것만 매일 먹었어요. 그렇게 맨날 파스타만 먹으니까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 사람이 그냥 파스타가 돼. 삶은 면처럼 몸이 이렇게 쫙 힘이 없어요. 싹 처진다고 이렇게. 우리 옛날 말 중에 그런 말 있죠. 먹는데 돈 아끼지 마라. 옛날 말 중에 틀린 말이 없더라. 그러면 이제 잘 먹으면서 돈 아끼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제일 좋은 방법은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면은 식비가 안 나가요. 저는 레스토랑에서 제가 그냥 밥을 만들어 먹기 때문에 그 주변의 친구 중에 초밥집에서 일하는 친구가 있는데 항상 마치면은 이제 초밥을 싸오더라고. 왜냐면 그게 하루 지나면 다 버려야 되니까 그 집 가서 먹고 그 주변 사람들한테 가끔 나눠주고 그러더라고. 혹시나 이제 호주 와서 무슨 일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뭐 시골에 가기는 싫다, 그러면 주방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게 아니면은 집에서 요리를 하세요. 특히나 이제 밖에 나가서 외식할 때는 너무 비싸. 비싼 만큼의 그 퀄리티도 그렇게 만족스럽지가 않아 사실. 물론 맛있는 데도 많지만 그 나라 음식은 그 나라 가서 먹는 게 제일 맛있어. 라멘은 일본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고, 이 감자탕은 한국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고, 우리가 보통 즐겨 먹는 한식은 이 내가 들이는 노력에 비해서 맛이 잘 나오는 편이에요. 물론 제대로 만들면은 한식도 손이 많이 가고 힘들긴 하겠지만 뭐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아니면 뭐 비빔밥을 해 먹는다거나 그런 것들은 손이 그렇게 많이 안 간다고. 굳이 그렇게 매일 밖에서 사 먹는 거는 돈 모으기에는 좀 큰 장애물이 될 수가 있다. 쉬는 날에 기분 좀 내려고 커피 한잔 하고, 그리고 가볍게 브런치 한번 먹으려는데 크루아상 있잖아, 빵.
크로아상 안에 이제 한국으로 치면 그 양팡 같은 그 슬라이스 치즈 그거 하나랑 그 얇은 햄 그거 하나, 그거 딱 이렇게 두 개 넣어가지고 샌드위치 하나에 5달러, 6달러에 판다고. 말이 돼 이게? 요거는 저기 내 이사 오기 전에 옆집에 살던 6살짜리 동호도 만들겠다. 동호도. 동호야, 잘 지내니? 어릴 때 이후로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저기 항상 멋진 인생 살길 바란다. 항상 응원한다. 파이팅! 식재료를 직접 구매하는 경우는 제일 싸게 구매하는 방법은 시장을 무조건 이용해야 돼. 호주도 이제 전통 시장들이 몇 개 있는데 저렴하고 신선하고, 그리고 이건 진짜 말 안 해주려고 했는데 시장이 이제 마감하는 시간대 가면은 그 한 봉지에 막 재료들 담아가지고 1달러에 팔아요. 바나나랑 사과를 막 섞어가지고 그 한 봉지 넣어서 시장이 그렇게 제일 저렴하고, 그 다음 저렴한 게 코스트코. 코스트코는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대량 물품, 달걀 같은 경우는 한번 사두면은 오랫동안 먹기 때문에 달걀, 김 이런 것들, 울월스나 콜스 같은 데 가면은 매주 할인 품목 바뀌죠. 그런 것들을 잘 확인해서 그런 부분도 돈 많이 saving 할 수 있다. 그렇게 좋은 재료들로 요리해서 먹으면 또 삶도 건강해지고, 웬만하면은 군것질 같은 거는 안 하는 게 좋아요. 또 여기는 과자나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도 굉장히 가격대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아껴가지고 그런 건 좀 참으시고. 뭐야 이거, 지금까지 호주 살면서 먹었던 아이스크림 중에 제일 맛있어. 와. 와. 그리고 간식보다는 뭐 과일 같은 거를 많이 먹으면 좋아요. 우리 뭐 당 떨어질 때는 이런 초콜릿 같은 간식보다는 진짜 인생 아이스크림이다. Ben & Jerry's 티라미수. 식비랑 같이 가장 지출이 많이 나가는 게 집값인데, 집값 아끼는 방법 중에 제일 좋은 거는 그냥 시골을 가. 시골이 제일 싸고 주변에 뭐 돈 쓸 것도 없고 돈 버는 시골이 짱이야 확실히. 근데 이제 도시에 와서 사는데 집값을 좀 아껴야 된다. 내가 보기에 요즘 다른 데는 잘 모르겠는데 멜버른만큼은 잘 구하면은 일주일에 한 200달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몇 달러 가격 차이 난다고 무조건 저렴한 집 고르는 것보다는 교통비를 생각해봐야 되거든. 이 호주에서의 교통비는 생각보다 비싸요. 저는 원래 처음엔 어떻게 생각했냐면 직장에선 좀 멀지만 여기에 살면서 자전거를 타자, 처음엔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 호주에 살다 보니까 비가 너무 많이 오더라고. 자전거나 킥보드 같은 걸 타기에는 조금 위험할 것 같다. 돈 몇 달러 그냥 좀 더 내더라도 직장이랑 가까운데 하자. 교통 말고도 그 집 중에 잘 보면 그 세탁기 없는 집이 있거든요. 요것도 잘 봐야 돼. 그 코인 세탁방이라고 한국에도 당연히 있겠지만 제가 예전에 몇 번 이용해봤는데 동전값이 생각보다 많이 나가요. 지금 이제 곧 있으면 계약 만료돼서 곧 있으면 또 이사 가야 되는데 또 집 구하는 걱정이네. 어쨌든 집을 구할 때는 무조건 가격만 보지 말고 그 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잘 계산해서 선택해야 돼. 마지막으로 복권 하나 긁고 아주 뜻깊은 워킹홀리데이.
아이. 어쨌든 이번 긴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호주에서 돈 많이 벌어 가시길 바랍니다. 훈뿌잉 구독, 좋아요.